수수료 환급, 편법이라고요? 아니죠. 우리는 이제 셀퍼럴을 단순히 수수료 절감이 아니라 거래 방법의 하나로 정의하기로 했습니다. 셀퍼럴, 즉 수수료를 되돌려받는 방식은 이제 단순한 절감이 아니라 코인 거래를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전략적 선택입니다. 수수료 환급은 단지 돈을 아끼는 게 아닙니다. 이는 수익의 일부로 봐야 해요. 거래를 하면서 줄일 수 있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는 것도 결국 여러분의 자산을 불리는 방법 아닐까요? 이제 이 전략을 가장 쉽게 실현할 수 있는 곳을 소개할게요. 바로 테더원입니다. 특히 바이비트의 경우 테더원을 활용하면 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바이비트를 그냥 사용한다면 제공되는 최대 혜택은 할인 20%로 제한되어 있죠. 그런데 테더원을 끼고 바이비트를 사용한다면 얼마나 돌려받는지 바로 계산해 드릴게요. 바이비트 거래 수수료를 100만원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. 먼저 거래 할인을 20% 받았습니다. 그러면 벌써 80만원이 되었네요. 그리고 내가 낸 수수료의 80만원에서 30% 페이백을 받으면 24만원을 돌려받게 되겠죠. 이 24만원은 익일 오후 9시가 되면 테더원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바로 출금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100만원에서 할인 20만원, 페이백 24만원을 받고 내가 낸 수수료는 56만원이 되었네요. 근데요, 여기서 테더원이 12월부터 한국 서비스 론칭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그 혜택이 더 커졌는데요. 한시적이지만 무조건 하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페이백률을 10% 더해서 40%로 혜택을 돌려주네요. 그러면 다시 수수료 100만원을 기준으로 본다면 52만원으로 혜택이 확 늘어납니다. 바이비트 외에도 다른 거래소들도 파격적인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. 확인하시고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테더원이 페이백률 높은 걸로도 유명하지만 이미 해외에서는 트레이딩뷰 보조지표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. 트레이딩뷰에서 수익률 랭킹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정확도도 높고 해외 지표월 구독 사이트에서 한 달에 300만원 정도로 구독료를 지불해야만 받을 수 있는 지표인데요. 이걸 테더원 회원이라면 무료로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매수 타점, 매도 타점이 알림으로 나오는데 제가 사용하면서 꿀팁은 어떤 포지션이던 타점 알림이 나오고 $2,000 이상 움직이는 선 안에서 익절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. 페이크성 타점이 거의 없이 정확하게 나와주다 보니 알림이 잦지는 않아도 굉장히 정확해요. 이 지표를 어떻게 공짜로 받느냐? 간단합니다. 테더원 가입하시고요. 수수료가 50테더 쌓였다면 바로 출금 신청해주세요. 그리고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보조지표 신청하기 누르면 내 트레이딩뷰 UID 입력하면 끝입니다. 바로 트레이딩뷰 지표 설정에서 테더원 클릭하면 설정 완료입니다. 수수료를 돌려받는 것이 아직도 불법 같고 편법처럼 느껴지나요? 아닙니다. 이건 이제 거래 방법 중 하나죠. 수수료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시장 흐름을 읽고 투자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도구까지 one take solution을 경험해보세요. 오늘 가입하고 내일 돌려받는 신개념 수수료 페이백 테더원이었습니다.